안녕하세요. 중서민의 내 집 마련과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부동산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낭만부동산입니다. 이 영상은 부동산 소식을 빠르게 전달하는 소식 낭만부동산으로서 24년도 12월 23일 15시에 인천은 제2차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이때 인천의 향후 도시철도망을 어떻게 구축해 갈 것인지에 대한 인천이 선정한 노선들을 소개를 했습니다. 그 선정된 노선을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면 낭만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인분들에게 낭만부동산 소개도 부탁드립니다. 먼저 인천의 제1차 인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서 선정됐던 대상 노선과 그 다음에 후보 노선이 어떠한 노선들이 있었는지 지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차와 1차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이것을 보신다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이 빨간 선과 빨간 걸로 되어 있는 것이 바로 제1차 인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서 대상 노선으로 선정된 노선입니다. 총 빨간 선이 8개 노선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보시면 파란 선들이 있죠. 이 파란 선은 바로 제1차 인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의 후부지 노선입니다. 총 4개가 선정이 되었던 1차 인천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이고요. 그 외에 있는 선들을 보면 지금 운행 중이거나 또는 광역으로다가 계획을 잡고 있는 노선이고 또는 건설하고 있는 노선들이죠. 이것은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선정된 노선일 수도 있고요. 그 전서부터 착공하고 있는 노선들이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선들은 점선으로 되어 있는 곳은 계획, 그 다음에 실선은 운행 중인 것들이죠. 이것은 여러분들이 찾아보면 많은 자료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쉽게 인터넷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 지도를 먼저 보여드린 것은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인천에서 운행되고 있는 노선은 총 6개 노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건설에서 공사 중에 있는 노선은 2개 노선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우측서부터 남북으로 있는 인천 1호선이 계양서부터 송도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 선으로 되어 있는 인천 2호선이 검단 5류서부터 미추홀을 지나서 남동을 해서 운현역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7호선은 지금 현재 인천으로 보면 성남역서부터 부평구청역을 지나서 서울로 가는 노선이고요. 그 다음에 경인선은 서울서부터 와서 인천항까지 움직이는 선이죠. 그리고 공항철도는 인천공항서부터 서울까지 가는 노선이고요. 그 다음에 수인분당선, 인천항서부터 연수구 남동구를 지나서 시흥 안산을 통해서 서울 쪽으로 가는 수인분당선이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인천에서 운행하고 있는 6개 노선이고요. 그리고 나서 2개 노선이 지금 공사 중에 있죠. 인천 1호선 연장선으로서 계양서부터 검단 신도시까지 연장선. 그 다음에 서울 7호선인 성남역서부터 청라국제도시까지 해서 공항철도까지 연결하는 7호선이 지금 현재 인천에서 운영되고 있고 그 다음에 공사하고 있는 노선입니다. 그러면 제2차는 어떠한 것을 기준으로 해서 대상 노선을 정했을까? 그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본다면 구도심, 원도심의 연결과 그 다음에 광역철도망과의 연결성을 통해서 인천 시민들에게 가장 좋고 우선순위를 둬야 되고 중요한 노선에서 선정을 했겠죠. 지금 인천은 여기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서부광역철도의 광역철도망, 그 다음에 GTX D 노선과 GTX E 노선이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착공하고 있는 GTX B 노선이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현재 인천의 광역철도망이고 인천에서 외부로 나가는 경기도와 서울을 이용할 수 있는 선들이죠. 그래서 제2차 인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은 결국은 인천 내에서도 원활한 교통으로 해서 움직일 수 있는 인천 시민들의 교통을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인천 시민들과 기타 지역에서 인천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광역망과의 연계성으로다가 제2차 인천도시망 철도 구축계획에 선정이 됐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공청회 자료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공청회에서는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총 21개의 노선을 갖다가 검토를 했다라고요. 그리고 나서 그 중에서 몇 개의 노선을 대상 노선으로 선정을 하고 후보 노선으로다가 몇 개 노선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총 7개 노선의 대상 노선과 2개의 노선의 후보 노선을 했고 그 중에서 21개 노선은 총 4개의 큰 그림 속에서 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큰 그림 중에서 하나가 바로 제1차 인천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의 노선 중에서 재검토를 했다는 얘기죠. 그 재검토한 노선은 인천 1호선 국제여객터미널 연장과 송도트램, 그 다음에 부평연안부두선, 인천 2호선 논현 연장, 그 다음에 영종트램, 주안송도선, 제물포 연안 부두선, 동인천에서 청라선, 그 다음에 자기부상열차, 그리고 두 번째는 북부권, 인천의 북부권의 종합발전 계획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철도 노선을 지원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북부 쪽으로 보면 인천 2호선 검단산단 연장, 그 다음에 인천 2호선의 강화 연장, 그 다음에 인천 1호선이 김포를 지나서 일산신도시로 연장하는 선, 그 다음에 서울 7호선을 검단까지 연장하는, 이것이 북부권, 인천 북부권 활성화를 위한 노선. 그래서 이 4개 노선을 검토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인천시장이 공약으로 내걸었던 노선들이 있습니다. 그게 4개 노선인데 그 중에서 하나가 대순환선, 그리고 인천순환 3호선, 그리고 인천 1호선 순환선 연장, 그리고 하버트램, 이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화군, 옹진군, 그 다음에 각 구마다 원도심이라든가 그 주민들이 갖고 있는 교통의 문제점, 그래서 원활하게 운행을 할 수 있도록 서로 움직이는데 불편함이 없는 그러한 노선들을 새롭게 봤다라는 얘기죠. 그 노선 중에 하나가 용현 서창선, 그 다음에 주안연수선, 그리고 계양에서부터 김포공항까지 연결하는 연결선, 그리고 가좌 송도선에서 총 21개 노선을 이 지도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검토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 녹색선은 녹색으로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파란 선으로 되어 있는 거, 빨간 선으로 되어 있는 거, 이러한 선들이 황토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다 이번에 검토한 노선이라는 거죠. 제가 이 노선에 대해서 좀 더 좋은 자료를 얻는다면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이 지도를 굳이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까 얘기했던 1차 인천도시철도망 구축계획과 이 노선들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기에 있습니다. 부동산은 정보가 곧 돈이죠. 그리고 지금 현재 1차와 2차에서 대상 노선으로 선정되지 않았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고 더 이상 그 노선은 없는 죽은 노선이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가면서 또 다른 우선순위와 중요도에 의해서 지금 현재 검토됐던 노선들 중에 일부는 다시 우선순위와 중요도에 의해서 대상 노선이 될 수도 있고 착공하고 바로 건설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금 2기 신도시, 3기 신도시 같은 경우 서울의 외곽 지역의 그린벨트 지역을 해지시켜서 해제를 해가지고 신도시를 만들죠. 그것은 1970년대의 국토계획에 의해서 한 번씩 검토했던 지역들이 대부분이었다는 겁니다. 많은 시간이 흘러서 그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죠. 그러니 제1차의 인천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의 대상 노선과 후보 노선이 됐던 것, 그 다음에 2차에서 이렇게 검토 대상이 됐던 노선들은 여러분들은 기억을 하시는 거를 꼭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인천 지역의 상급지, 중급지, 하급지로 다 구별을 하는 것들 중에서 바로 직장과 주거환경 많은 요인들이 작용을 하지만 그 중에서 이렇게 철도 노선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그 중급지, 상급지, 하급지들이 변화가 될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도시 발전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지금은 우선순위나 중요도에서 밀리는 이러한 노선들이 다시 우선순위와 중요도에서 최고를 점수를 받아서 바로 착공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자료는 제가 구하는 대로 다시 영상을 찍어서 21개 노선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대상 노선으로 선정된 노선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순위로 다 된 것은 인천순환 3호선입니다. 송도에서 검단까지 경전철로 됐고요. 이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들은 제 카페에 올려서 여러분들이 그 자료를 받아볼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검단 호수공원역은 인천 1호선과 연결이 되죠. 그리고 나서 왕길역을 지나고 여기는 인천 2호선, 그리고 청라국제도시역은 공항철도, 그 다음에 청라국제업무지구역은 7호선, 그리고 나서 동인천역 경인선, 그 다음에 신포역 수인분당선, 그 다음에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은 인천 1호선과 그 다음에 GTX B노선과 연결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다시피 지금 인천 1호선이 동측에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인천 2호선은 인천의 중앙을 남북으로, 그 다음에 지금 인천순환 3호선 같은 경우는 서측을 담당하는 노선이 되겠죠. 용현 서창선입니다. 용현 서창선은 경전철로다가 움직이고요. 서창 2지구역인데 이 2지구역은 지금 현재 인천 2호선 용현 연장과 그 다음에 제2경인선 사업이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여기 서창 2지구가 경인선과 제2경인선과 인천 1호선의 환승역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9월 2지구 신도시가 생기는 곳에 교통을 숨통을 틔워주는 역할을 해주겠죠. 그리고 이 인천 터미널역은 인천 1호선으로 해서 인천시청 또는 인천대역으로 가서 GTX B 노선과 연결이고요. 그 다음에 인하대역은 수인분당선을 통해서 옹진군청까지 가는 것이 용현서창선입니다. 이것은 지금 인천 2호선과 수인분당선 사이에 있는 이곳에 교통이 없기 때문에 여기를 교통을 원활하게 해주고 사람들에게 생활의 편리함을 주기 위해서 만드는 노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송도 트램입니다. 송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것이 교통이 너무 불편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것은 왜냐하면 인천 1호선과 인천 1호선 외에는 자가용 또는 버스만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송도 트램이 생긴다면 송도 전체에서 이 송도 트램을 이용하면 인천 1호선과 그 다음에 GTX B 노선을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송도 전체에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송도 신도시에서는 송도 트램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부평연안 부두선 네 번째입니다. 부평역의 경인선과 인천 1호선을 해서 인천 가좌역으로 가면은 인천 2호선과 연결을 하죠. 그리고 나서 동인천역에서 경인선, 그 다음에 인천역과 신포역은 경인선과 그 다음에 수인분당선을 이용하고 인천으로 해서 화물과 인력을 수송할 수 있죠. 여기 주안산단이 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인천항을 이용할 수 있는 교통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로 인천 2호선 논현 연장입니다. 남동구청에서 인천대공원으로 가지 않고 바로 서창 1지구와 서창 2지구를 지나서 도림지구를 지나서 인천 논현역이죠. 바로 이 지역이 지금 현재 철도 노선이 없기 때문에 교통이 불편합니다. 바로 이 지역으로 인해서 서창지구와 도림지구가 좀 더 좋은 지역으로 바뀔 수 있는 곳이죠. 그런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서 보면 중복 구간으로 다 제2경인선 추진 경과에 따라서 재검토가 필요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제2경인선이 만약에 추진이 된다면 이것은 중복 구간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 노선은 없어질 수 있다라는 뜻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실질적으로 보면 제2경인선 들어오는 것이 이 지역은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인천 2호선 논현 연장보다는 제2경인선이 들어와서 운현역을 통해서 서창지구를 해서 인천 논현으로 가는 것이 이 지역 사람들한테는 인천 2호선 연장보다는 제2경인선이 움직이는 게 훨씬 더 좋다는 얘기죠. 자, 여섯 번째로서 영종 트램입니다. 영종 하늘도시와 공항신도시의 이 공항철도를 이용하기 위한 매우 불편함이 있죠. 그래서 영종 트램이 생긴다면 하늘도시와 공항신도시가 공항철도를 이용하기 쉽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생길 수 있는 GTX D노선과 E노선, 제2공항철도를 이용하는데 이 영종에 있는 이 주거지역에서 교통이 많이 편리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가자 송도선입니다. 경전철로 다 이루어지고요. 인천 가좌역서부터 제물포역, 가좌역은 인천 2호선, 그 다음에 제물포역은 경인선, 그 다음에 인하대역은 수인분당선, 그리고 인천대 입구역으로 와서 인천 1호선과 그 다음에 GTX B노선을 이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지역에 인천 남측 지역을 남북으로 다 이어주면서 교통이 부도심을 연결시켜주는 그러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것이 총 7개 노선의 대상 노선입니다. 이것이 지금 제2차 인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의 7개 대상 노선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후보 노선 2개 노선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안 연수선입니다. 원래는 주안역으로 해서 시민공원으로 해서 아까 했던 이쪽으로 해서 송도로 가는 그 노선이 재검토 대상에서 제외가 되면서 주안역에서 시민공원으로 해서 주안 3, 4동을 지나서 청학역, 청학역에서 수인분당선을 이용해서 KTX를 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수인분당선을 환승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인천대 입구역으로 가서 GTX B노선, 그 다음에 송도를 이용할 수 있는 노선이죠. 그 다음 후보지 두 번째로서는 영종 자기부상열차고요. 이것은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BC값은 아주 낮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면 이것 때문에 검토를 하고 후보 노선으로다가 가지고 간다는 얘기죠. 그런데 BC값이 너무 낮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후보 노선으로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제2차 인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의 대상 노선과 후보 노선에 대해서 각 노선별로다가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검토는 했지만 경제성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탈락된 노선이죠. 자, 제물포 연안부두선도 제1차에서는 어느 정도 검토를 했는데 이것도 결국은 반영 기준이 미충족해서 대상 노선에서 제외했고요. 그 다음에 주안 송도선은 아까 가좌 송도선과의 중복이 생겨버리죠. 가좌에서. 그래서 이 부분을 없애버린 거죠. 그래서 주안 송도선도 결국은 BC값이 부족해서 후보에서 대상 노선에서 제외했고요. 그 다음에 인천 2호선 강화 연장도 아직은 수요 창출이 어렵죠. 인구가 별로 없으니까요. 그래서 많은 것들이 움직였지만 충족하지 못한 이러한 노선들이 이번에 대상 노선에서 제외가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선정 결과에 대해서 이 하나의 지도로서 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대상 노선이 7개 노선이 있는데 총 123.96km고 총 사업비는 8조 6,840억 원이 들어가는 거고요. 여기 후보 노선까지 다 후보 노선을 하면은 후보 노선 두 개는 19.69km고 1조 9천억이 들어간답니다. 이 중에서 지금 현재 BC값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경제성이 그나마 나오는 것들을 본다면 송도 트램이 0.94고요. 두 번째가 부평연안 부두선이 0.85, 그 다음에 0.80이 두 개 있죠. 인천 순환 3호선과 그 다음에 영종 트램 1단계가 있다라는 거. 이렇게 대상 노선을 선정을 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 대상 노선을 인천 전체의 지도에서 그리면 이러한 노선도가 나옵니다. 이 자료도 카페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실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운행되고 있는 노선이고요. 이 빨간 선들을 보시면, 자, 여기에 보시면 인천 순환 3호선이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2순위로가 된 게 서창서부터 용현 서창선이 된 거죠. 그 다음에 4는 부평 연안 부두선이 움직였고요. 그 다음에 5는 인천 2호선 논현 연장선이죠. 그 다음에 3순위는 송도트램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영종트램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후보지로서 주안연수선, 그 다음에 자기부상열차, 이렇게 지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자세한 거는 제가 인천시에서 제공해 준 자료를 카페에다가 링크를 걸어서 여러분들에게 문서를 직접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낭만부동산이었고요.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낭만부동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지인분들에게 낭만부동산 소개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아까 약속한 것처럼 21개 검토 노선이 좀 더 정확하게 제가 자료를 구하는 대로 지도에 표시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